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꿈꾸는 일본 여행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본은 아름다운 풍경과 맛있는 음식, 그리고 친절한 사람들로 가득한 곳이죠. 하지만 일본에는 우리와는 다른 독특한 문화와 예절이 있어서 무심코 한 행동이 상대방에게는 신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에 가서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마세요라고 할 수 있는 무심코 했다가 욕먹기 쉬운 행동 다섯 가지를 찾아 알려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훨씬 더 즐겁고 매너 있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일본 여행 계획하고 계신가요? 일본은 정말 매력적인 나라지만 우리와는 다른 문화와 예절이 존재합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한 행동이라도 그들의 문화에서는 신뢰가 될 수 있죠. 오늘은 많은 관광객들이 실수하기 쉬운 행동 다섯 가지를 알아보고 왜 그런 행동이 신뢰가 되는지 그 이유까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젓가락 실수. 젓가락을 밥그릇에 수직으로 꽂아두거나 젓가락으로 음식을 다른 사람에게 건네는 행동입니다. 왜 실례인가? 이 두 가지 행동은 일본의 장례 문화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젓가락을 밥그릇에 꽂는 것은 고인의 밥상에 올리는 공양과 같고, 젓가락으로 음식을 주고받는 것은 화장 후 남은 유고를 가족끼리 옮기는 의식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식사 자리에서 죽음을 연상시키는 것은 큰 실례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식사 중 잠시 젓가락을 내려놓을 때는 반드시 젓가락 받침대를 이용하거나 그릇 옆에 가지런히 놓아두세요. 음식을 나누고 싶다면 개인 접시에 덜어주는 것이 예의입니다. 대중교통 및 공공장소 예절. 전철이나 버스에서 큰 소리로 통화하거나 떠들고 길거리를 걸으면서 음식을 먹는 행동입니다. 왜 실례인가? 일본은 타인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대중교통은 많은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이기에 다른 사람의 휴식과 평온을 방해하는 큰 소음은 극도로 신뢰되는 행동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길거리에서 음식을 먹는 것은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여 잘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대중교통에서는 가급적 조용히 하거나 작은 목소리로 대화하고 휴대폰은 매너 모드로 바꿔주세요. 음식을 먹을 때는 음식점 안이나 지정된 장소에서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에서 신발 착용. 일본의 일반 가정집이나 전통식당, 일부 박물관 등에서 신발을 신은 채로 들어가는 행동입니다. 왜 실내인가? 일본인들은 실내와 실외 공간을 엄격하게 구분합니다. 신발을 신는 실외는 더러운 공간, 신발을 벗는 실내는 깨끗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여깁니다. 신발을 신은 채로 실내에 들어가는 것은 상대방의 청결한 공간을 더럽히는 매우 무례한 행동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현관에 들어서면 신발을 벗고 제공된 실내화로 갈아 신으세요. 신발은 가지런히 입구 쪽으로 향하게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용 슬리퍼가 따로 있다면 그것 또한 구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팁 문화. 식당이나 택시 등에서 감사의 표시로 팁을 주는 행동입니다.
왜 실례인가? 일본에는 팁 문화가 없습니다. 일본에서는 서비스가 좋고 친절한 것은 당연한 것이며 그에 대한 대가는 이미 지불한 금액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팁을 주면 나의 서비스가 임금이 부족해 보였나? 라고 생각하거나 상대방을 오히려 무시하는 행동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팁을 주지 않는 것이 최고의 예의입니다. 서비스에 만족했다면 고맙습니다 라는 진심 어린 인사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현금 거래 시 예절. 계산할 때 점원에게 현금을 직접 손으로 건네는 행동입니다. 왜 실례인가? 일본 상점에는 계산대 앞에 작은 접시가 놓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손님과 점원 모두가 직접 손을 맞대는 것을 피하고 돈을 깨끗하고 정중하게 주고받기 위함입니다. 직접 건네는 행위는 무뚝뚝하고 비위생적이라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계산대 앞에 놓인 접시에 돈을 올려놓고 거스름돈도 그 접시 위에서 받는 것이 예의입니다. 오늘 살펴본 다섯 가지 행동은 일본 문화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 작은 차이만 이해하고 행동해도 여러분의 여행은 훨씬 더 풍요롭고 즐거워질 거예요. 일본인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는 멋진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